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지은 주 여호와 나를 도와주시네. 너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사도신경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바로 들어가죠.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사사기 8장 22절에서 23절을 가지고 기드온의 믿음이라는 주제로 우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 사사기 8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우리 기드온의 신앙으로 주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사사기 하면 사사들이 그때 그 시기 시기마다 하나님이 들어서 쓰셔서 여호와의 도구로 일한 시기죠. 자, 기드온의 신앙은 뭐였냐면요, 하나님께서 통치자다. 즉 하나님은 왕이시다 했어요. 왜냐하면 오늘 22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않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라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기드온의 신앙관은 뭐였냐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치하시는 통치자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라고 기드온의 마음에 신앙관이 딱 정립이 되었다는 거죠. 사사기는 그때 그 시대의 사람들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께서는 사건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사건 속에서 내가 통치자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와는 여호와께서, 기드온은 여호와께서 우리의 통치자야. 마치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네, 베드로가 고백하죠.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의 통치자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주제는 하나님의 심판. 자, 하나님은 심판하시나 그러나 구원하신다. 전제 조건이 있다는 거죠. 뭐다? 회개하면 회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드온 하면 기드온과 300용사를 누구나 다 기억하지요? 근데 300용사는 뭘까요? 300용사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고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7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백성이 너무 많다. 너희가 너무 많으면 너희의 힘으로 미디안에서 너희가 승리하였다고 할 것이다. 그래서 난 너희 다 필요 없다. 뭐라고 말씀을 하세요? 두려워하는 자는 다 집으로 보내라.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자, 12,000명, 2,000명이 돌아가고 12,000명 가운데에서 또 남은 자가 10,000명이 남았어요. 그러면 13,500명 가운데서 하나님이 300명을 택하셨어요. 두려워하는 자들 다 가라. 또 남은 자들 속에서 너희가 물을 마셔라. 그리고 그 가운데서 아주 작은 그룹을 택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많은 사람들이 다 감당하는 게 아니고 작은 무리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작은 무리 속에 속하여야 되겠죠. 자, 하나님은 그 그룹, 작은 그룹을 택하여서 13만 5천 명을 어떻게 하셨나요? 전멸시키셨어요. 전멸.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기드온의 손에 넘겨주셨다는 거예요. 기드온이 잘나서도 아니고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니 너를 통하여서 미디안을 한 사람 치듯 할 것이라. 그랬더니 기드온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믿었을까요? 아니잖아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미디안을 이길 수 있어요? 라고 기드온을 반문을 하죠. 그리고 기적을, 기드온의 양초를 또 하나님 앞에 요구하기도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디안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7장 10절, 또 8장 10절, 6장 10절, 6장 7, 10절, 6장 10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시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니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라 하셨다 하니라. 자, 하나님은 전쟁을 하시는데 신들과의 전쟁이라는 거예요. 나만, 내가 여호와야, 내가 신이야, 참 신은 나야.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신들과의 전쟁이었죠. 하나님은 이렇게 신들과의 전쟁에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 주시는데 7장 10절에서 보니까 또 뭐라고 하냐면, 만일 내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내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는 거는 뭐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을, 그들의 입에 말을 주고 하나님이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기드온의 귀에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또 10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을 하냐면, 자, 8장 10절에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15,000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자, 12만 명은 이미 죽었어요. 근데 또 남은 자들은 그들과 함께 있는데 그들이 도망을 가요. 어떻게 도망을 갑니까? 자기들끼리 전쟁을 해서 자기들끼리 자기 백성들을 죽여요. 누가 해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쟁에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들의 대화를 기드온의 귀에 들려주셔서 그가 여호와께서 그들의 입에 말씀을 주셔서 기드온의 귀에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지금 찬양하고 계십니까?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든 찬양을 듣고 있든 기도를 하고 있든 우리는 피조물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늘 피조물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자 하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자 하든 우리는 피조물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자요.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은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자, 사무엘상 12장 14절에 보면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고 말씀하신 바와 같이 기드온의 신앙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통치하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릴 거야. 나는 너희를 통치하는 자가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았을 뿐이야 라고 기드온의 신앙관이 마음에 정립이 딱 되었다는 거예요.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정체성이 딱 제대로 정립된 자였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통치자라고 정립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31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하여 말하기를 하늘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신다라고 말을 해요. 하늘로부터 오신 이, 우리는 땅에서 난 자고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만물 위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루시퍼의 자리가 아닌 루시엘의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 아래 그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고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세례요한도, 누가? 기드온의 신앙관도 우리의 신앙관이 그렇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너무나 많이 들었던 열왕기 왕하 2장에서 엘리야 해리바람을 타고 하늘로 승천하였어요. 우리 너무 좋아하죠, 엘리야의 승천. 왜 그럴까요? 우리도 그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져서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리고 싶은 마음이 누군가에게 조금씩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 내가 구하는 것을 받을 것이다. 근데 엘리사가 무엇을 구했어요? 엘리야의 갑절의 능력을 구하였어요. 엘리야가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쓰임받는 것을 엘리사는 두 배로 쓰임받고자라고 그 마음이 엘리사의 갑절의 능력을 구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마음이 있죠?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피조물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드온의 신앙처럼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또 한나의 기도 너무 잘 알죠? 사무엘상 2장 10절에 보면 한나의 기도 가운데 중 한 문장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자기의 왕에게 힘을 주시며 기름 부어 세운 왕을 강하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기름 부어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야. 그러니 너는 미디안을 가서 치되 내가 너를 통하여서 미디안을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누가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피조물의 자리에 있어서 부르심을 받고 택함을 받아 사명을 받은 자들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피조물의 자리에 있어야만이 온전하게 쓰임 받는 거예요. 기드온처럼 나는 작은 민족 중에 작은 자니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진짜 왕은 나야. 내가 통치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진 왕은 하나님을 통치를 받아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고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사명자들입니다. 우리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만이 우리가 피조물의 자리에 있게 되는 줄 여러분 다 아시죠? 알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대로 믿고 따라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마치 고린도 1장 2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름을 받은 자들과 각처에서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든 자들은 기드온의 300용사들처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기드온의 300용사가 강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들을 들어 쓰셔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는 기드온의 신앙, 저와 여러분이 기드온의 신앙과 같이 기드온의 마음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통치자야. 그가 너희의 왕이야. 너희는 그의 통치를 받아야 돼 라고 말한 것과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드온 하면 우리가 기드온의 에봇 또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여러분, 기드온의 에봇이 무엇이에요? 전리품으로 만들어졌잖아요. 하나님이 미디안을 쳐서 그 미디안들 중에서 전리품을 취하여 온 것 가지고 은금의 폐물을 내놓았더니 기드온이 에봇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기드온의 신앙으로 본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신 거야. 우리 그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 전리품을 우리 조금씩 모으자, 내놔라 하고 기드온이 그때는 어떤 욕심이 있었든지 어떻든지 간에 전리품으로 에봇을 만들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전쟁을 이기게 한 승리의 증표여야 됐다는 거죠. 근데 백성들이 그 에봇을 음란하게 섬겼어요. 어떻게? 하나님 대신. 그랬더니 섬김의 대상이 바뀌는 순간 그 에봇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무가 되었더라. 그 백성들로 인하여서 기드온의 집에도 올무가 되었더라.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섬길 대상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섬김의 대상은 어떤 신도 아니에요. 모든 신들이 아닌 그 신들을 뒤로하고 오직 우리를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라 라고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는 섬김의 대상을 바뀌면 안 돼요. 우리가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간에 십자가의 사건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셔야 하는 그 예수님의 종속된 백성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주관을 내려놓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 아버지 앞에 아버지 주신 그 사명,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 예수 아래에 있어야 돼. 절대적인 주권자 예수인, 거룩하신 백성이라면 절대적인 주권자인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아래서 그가 다스림, 주 예수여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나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 주옵소서. 기드온에게 양털의 기적을, 표적을 보여주신과 같이 나의 마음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믿는 그 메시지로 주를 주인이라 말하고 나의 주인이라 고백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아버지고 나의 주인 되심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 섬김의 대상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어떤 환경 속에서 바뀔 수 없습니다. 바뀌면 안 됩니다. 바뀐다는 것은 이방의 신을 섬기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꼭 기드온의 마음처럼 하나님이 나의 통치자고 하나님이 우리의 통치자고 우리를 다스릴 거야. 우리 그 믿음의 자리로 우리 항상 그 마음을 변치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마음 영원히 변치 말고 기드온의 신앙처럼 저와 여러분의 신앙도 변치 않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 원하면서 기도로 마치고자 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기드온의 신앙관이 내가 너희를 통치하지 아니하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통치하지 아니할 거야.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거야. 너희를 통치하시고 다스릴 자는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라고 고백하고 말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고백 속에 기드온의 고백이 되어지길 원하옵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선포하는 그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통치자고 우리를 다스리는 자라고 말할 수 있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